나무를 돈으로 만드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진짜 정보는 유튜브에 말하지 않습니다. 진짜 정보는 현장에서 나옵니다. 성공한 농가들을 최대한 많이 방문해서 최대한 많이 벤치마킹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거 어디다가 그래서 파느냐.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내 나무는 내가 판다. 내가 소비자랑 직거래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마진은 그만큼 크지만 내 나무를 누가 팔아주는데 그걸 절대로 공짜로 팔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잘 파는 분들의 또 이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나무를 심기 전에 미리 사전에 그렇게 홍보를 하더라는 겁니다. 농사를 짓고 판로를 찾는 게 아니라 판로를 먼저 찾아놓고 농사를 짓는다는 겁니다. 그것도 귀농하기 전에 1년에서 2년 판로를 준비하는 과정을 만들고 농사를 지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나무만 꼭 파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나무도 그렇게 잘 파시더라고요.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유통 마진을 먹고 다른 사람의 나무를 연결해서 팔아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들 특징이 하나 뭐냐면은, 네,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안피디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나무 시장이 포화 상태가 아니냐, 지금 시작하기에 늦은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대로만 준비하시면 나무 농사만큼 비교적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고부가가치를 이렇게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농업은 거의 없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2019년부터 귀농의신 촬영하고 편집을 계속해서 해오면서 국내는 물론 이제 600곳이 넘는 해외 농가까지 제가 다녀왔는데요. 적게는 수십억부터 많게는 이 수백억 매출까지 띄우시면서 나무로만 그렇게 매출을 띄우시는 국내 농가분들도 제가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그분들이 가진 공통점이 무엇일까 제가 굉장히 분석을 해봤는데 한 7가지 정도로 압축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나무를 돈으로 만드는 분들의 7가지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4월 달부터 시작하는 귀농의신 나무 비즈니스 스쿨에 대해서 잠시 공지를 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지금 땅이 남았는데 거기에 어떤 나무를 심어야 될지 모르겠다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 저는 사실 그 질문의 순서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무는요, 주식이고 또 사업입니다. 나무를 이렇게 취미로 키우시는 게 아닌 이상 사실 그것보다 먼저 이 나무를 어떻게 팔 것인가를 물어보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핸드폰이나 이런 가전제품을 사실 때 또 굉장히 꼼꼼하게 비교를 하시면서 다 구입을 하시죠. 정작 이 중요한 나무 농사를 하실 때, 특히 이 중요한 수종을 선정하실 때는 몇몇 이런 인터넷에 있는 업자들의 말만 믿고 수천만 원부터 수억 원어치 그런 묘목을 대량으로 그렇게 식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나무를 땅에 심어서 소득을 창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 나무 농사를 제대로 짓고 계신 이런 유능한 멘토를 그분 농장에서 직접 만나는 것만한 확실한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100% 내 걸로 만들어서 벤치마킹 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대한민국 최고의 유망 수종 분야, 각 분야 전문가분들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이분들의 농원에서 직접 실습도 하면서 이분들의 노하우는 물론이고요, 나무를 번식하는 법, 유통하는 법, 또 유망수종을 선정하는 법, 판로는 어떻게 개척하는지 이분들에게 직접 배우면서 네트워크도 쌓을 수 있는 귀농의신 나무 비즈니스 특강을 4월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오후 1시부터 5시 30분까지 매주 토요일 진행이 되고요. 신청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댓글란에 귀농의신 스마트 스토어에서 자세한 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무를 돈으로 바꾸는 사람들의 7가지 특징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나무 농장을 최소 20군데 이상 견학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진짜 정보는 유튜브에 말하지 않습니다. 진짜 정보는 현장에서 나옵니다. 성공한 농가들을 최대한 많이 방문해서 최대한 많이 벤치마킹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제가 만난 나무 부자분들은 정말 하나같이 실제로 나무로 귀농을 하시기 전에 수백만 원 교육비를 들여가면서 전국 방방 곳곳을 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성공한 농가들을 쫓아가서 노하우를 배우는 과정이 최소 6개월 정도는 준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유튜브 때문에 양질의 정보도 많이 얻는데요. 그만큼 검증되지 않은 가짜 농부들이 굉장히 많이 판치고 있는 것도 사실 유튜브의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모든 걸 의존할 게 아니라 실제로 농원 현장에 가서 배우고 또 나무의 생리도 배우고 이분들이 겪었던 경험이라든지 시행착오를 정말 온 몸으로 가서 배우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천만 원, 수억 원을 투자를 하면서 얻은 시행착오인데 반면 교사 삼아서 우리는 그런 실패를 하지 않아야 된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나무 그리고 재배에 관한 그런 핵심 기술은요, 또 유통에 관한 핵심 기술은 유튜브나 아니면은 지자체에서 하는 그런 무료 강의에서 공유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그게 인간으로서 그게 어쩔 수 없는 본능이다. 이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배워야 되는데 사실 이분들 대부분 특징이 굉장히 바쁘신 분이고요. 잠깐 통화하는 것도 정말 죄송스러울 정도로 요즘 같은 이렇게 봄철 할 일이 많을 때는 이 일반인들이 가서 배우고 싶다고 해서 만날 여유가 사실 없는 게 사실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사실 직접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는요, 교육이죠. 이분들이 진행하고 계신 유료 교육, 내 농장을 방문한 내 교육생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말씀을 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여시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이분들이 농사 짓는 것을 진심으로 가서 사실 돕는 겁니다. 가셔서 잡초도 좀 뽑아주시고 택배 가서 하나라도 같이 싸주시고 농장에서 힘을 써야 되는 작업이 있을 때 시간 될 때마다 오셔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그렇게만 해도 이분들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의 문을 열게 돼 있거든요. 이분들에게 자연스럽게 그런 노하우를 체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나무도 주식이기 때문에 투자 전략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나무는 주식이랑 비슷하면서도 또 의류 사업이랑 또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유행이 이렇게 돌고 도는 것처럼 나무 시장도 유행이 돌고 도는 그런 사이클이 있습니다. 저희가 주식을 할 때 단기 투자 종목, 또 중기 투자 종목, 또 장기 투자 종목으로 나누듯이 단기에 수확할 수 있는 나무들, 또 중기에 수확할 수 있는 나무들, 그리고 장기에 수확할 수 있는 나무들, 투자 종목을 좀 나눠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나는 당장 좀 재정 여건이 어렵다, 이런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 수확 사이클이 빠른 그런 식물을 좀 식재를 하셔서 소득까지 창출하는 그 과정, 그 사이클을 좀 빨리 가져가시면 좋고요. 일단 키가 작은 그런 관목 계열들, 목수국이라든지 라이센스가 없는 부들레아, 홍가시나무, 사철나무, 또 화살나무, 이런 계통의 나무들. 이게 사실 정답은 아니고요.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사이클이 빠른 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삽목하고 나서 2년 내지 3년 내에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다. 부가가치는 더 적지만 수량이 좀 많이 나갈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나는 좀 기다릴 수 있다. 대신에 나는 시간을 좀 두고 장기간 기다리겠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갈수록 나무의 부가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수종으로 식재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기 정도는 대략 한 5년에서 6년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왕벚나무, 청단풍, 느티나무, 스트로브 잣나무, 그리고 또 반송, 이런 계열들은 한 5년에서 6년 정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장기로 봤을 때는 키가 큰 이런 교목류 나무들, 지난 영상에도 한번 올렸었죠? 안 보신 분들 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나무, 5년에서 10년 정도 키우시면은 나이를 먹을수록 그렇게 부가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수종이고요. 또 단가가 높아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나무들은 수량은 좀 적게 나가고 좀 더 늦게 나가더라도 사이클은 늦더라도 단가가 높아진다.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 투자 성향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마치 짜듯이 단기, 중기, 장기 나눠서 투자를 하시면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아니면은 나는 그냥 몰빵을 하겠다, 올인을 하시든지, 그거는 어디까지나 개인의 선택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부자 농부들은 나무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가지고 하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무를 돈으로 바꾸는 사람들의 7가지 특징. 자, 그 세 번째는요, 농사를 짓고 판로를 찾는 게 아니라 판로를 먼저 찾아놓고 농사를 짓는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하나가, 이거 어디다가 그래서 파느냐, 내 나무는 내가 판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내 나무를 내가 팔았을 때, 내가 소비자랑 직거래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마진은 그만큼 크지만, 내 나무를 누가 팔아주는데 그걸 절대로 공짜로 팔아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유통하는 분들의 마진을 같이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내 나무를 누군가가 팔아준다는 것도 절대 공짜가 아니다. 저희가 치킨집을 창업을 한다고 할지라도 차려놓는다고 해서 이게 사람들이 알아서 와서 내 치킨을 사주는 게 아니죠. 뭐 배달의 민족 같은 플랫폼에 등록도 해야 되고 카탈로그도 만들어야죠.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냉장고에 붙이는 스티커 아시죠? 지역분들한테 좀 홍보도 해야 되고, 자리를 잡는 데까지 제 지인분한테 들어보니까 최소한 2, 3년 정도는 지역에서 있어야 소문이 나고 좀 자리를 잡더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치킨집도 그러는데 이 나무 농사도 사업이기 때문에 그런 판로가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나무를 식재를 해놓고 나서 키워놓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이 팔 때쯤에 돼서야 그때서야 이렇게 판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실제로 나무를 돈으로 바꾸시는 유통을 잘 하시는 분들을 제가 유심히 보니까 나무를 심기 전에 미리 사전에 그렇게 홍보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판로를 준비하는 작업이 짧게는 1년, 그것도 귀농하기 전에 1년에서 2년 판로를 준비하는 과정을 만들고 농사를 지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사업체를 만들든지 법인을 만들어서 판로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찾아보니까 이 6가지가 있어요. 그 6가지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고요. 미리 사전 작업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크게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두 군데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온라인입니다. 내가 나무가 없더라도 그 나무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나무에 대해서 공부하는 과정, 또 나무를 준비하는 과정, 식재하는 과정, 하나하나 이 과정들을 유튜브로 이렇게 올리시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 사람들에게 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 홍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유튜브고요. 두 번째로 블로그에 내가 나무 농사를 준비하는 일지를 꾸준히 쓰시면은 키워왔던 과정들에 대한 기록, 일지를 계속 씀으로써 사람들에게 어떤 나무를 다루고 있구나 하는 그런 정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사전 홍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요즘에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밴드라든지 그런 온라인 작업을 내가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판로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준비가 되고요. 두 번째는요, 유통업자들, 그리고 나무업자들, 조경업자들, 이런 분들과 네트워크를 하면서 최대한 많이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나무 시장에서는 내가 인터넷을 잘하고 홍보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를 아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조경업자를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느냐, 어떤 유통업자를 내가 어떻게 아느냐, 경매사분들을 내가 어떻게 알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분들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판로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경쟁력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나무를 파는 것도 농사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판로를 확보하는 데 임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네이버 스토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이런 온라인으로 직거래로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농원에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내가 직접 판매를 하는, 그리고 세 번째는 시군구 이런 지방자치단체에서 나무를 유통해야 되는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경매장을 통해서 마진을 좀 더 적게 먹더라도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서 경매장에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은요, 공사를 맡은 조경업자분들에게 내 나무를 유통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조경업자분들도 사실 처음에 거래하기가 어렵지, 한번 거래를 하게 되면 계속해서 그 사람을 믿기 때문에 그분들과 계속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입지가 생깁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방법들 같은 경우는 바로 되는 게 아니죠. 2년, 3년 정도 준비를 하시고, 특히나 지방자치단체에 내가 유통을 하게 되면 그만큼 필요한 서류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 판로 컨텐츠는 따로 준비를 해서 제대로 한번 올려서 여러분 궁금하신 거 제가 속 시원하게 한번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농의신 5월 6일 강의 때 하루 날을 제대로 잡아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무조건 인기 수종을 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기 수종이 나쁜 건 아닙니다. 인기 수종이라는 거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인기 수종을 내가 확보를 할 경우에 기본적으로 판매가 굉장히 잘 되겠죠. 그 인기 수종을 사기 위해서 내 농장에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내 인기 수종만 사시는 게 아니라 막상 오시면 다른 것도 이렇게 구매를 많이 같이 하세요. 하지만 특히나 이런 신품종들이 가진 위험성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신품종은 핫하죠. 잘 나가죠. 잘 나간 물건들은 특징이 어떻습니까? 비싸죠. 비싼 단가를 가지고 우리가 처음에 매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나라 이 나무 시장 특성상 비싸고 잘 나간다 하면은 너도 나도 뭘 하죠? 다 같이 번식을 다 같이 하죠. 그 인기 수종이 결국에는 가격이 또 폭락하는 그런 일도 굉장히 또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게 갑자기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런 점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인기 수종이라고 식재하지 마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투자 전략을 세워서 내가 봤을 때 내 농장의 컨셉에 맞는 식물인지 좀 생각을 하시고 식재를 하시는 게 좋다. 물론 신품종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새로운 트렌드를 따라간다는 느낌을 줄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오히려 이렇게 신품종보다는 기존에 잘 팔리고 있는 그런 전통 작목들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꾸준하게 심어져 오는 그런 나무들, 어떤 면에서는 신품종보다 오히려 실속 있게 팔리는 경우가 많다. 나무를 돈으로 바꾸는 사람들의 7가지 특징, 그 다섯 번째는 나만의 드림팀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나무 업계가 생각보다 너무너무 좁습니다. 그래서 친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적으면 적을수록 좋습니다. 이 나무 업계에서는 누구를 알고 있는가가 또 경쟁력이고요, 그런 네트워크가 굉장히 큰 자산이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조경업자분들을 많이 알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일단 뭐가 잘 나가는지도 파악하기가 쉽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신품종에 관한 정보를 좀 비교적 빠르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유망수종을 좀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판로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직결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나무를 굉장히 잘 판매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보면은, 핸드폰을 보면은 이 사진을 정말 정리를 잘 해 놓으셨더라고요. 누가 어떤 나무를 문의를 하면은 그 나무에 대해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진을 한 무더기 이렇게 보내주세요. 사진만 보내줘도 사람들이 이 사람은 준비되어 있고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런 인상을 굉장히 주기 때문에 나만의 사진 콜렉션을 좀 만들어 가지고 이런 유통업자분들, 조경업자분들과 자꾸 공유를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자꾸 내 새로운 사진, 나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자꾸 해주고 사진을 보내주게 되면 아무래도 그분의 나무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더 생각을 하게 되고 나중에 그 나무가 필요할 때 이분 거를 판매를 해주는 그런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밴드라든지 동호회라든지 이런 교육에 좀 오셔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활동을 하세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내 나무를 소개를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렇게 어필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무를 잘 파는 분들의 또 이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 나무만 꼭 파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나무도 그렇게 잘 파시더라고요. 왜냐면은 내 팀이고 나랑 친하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유통 마진을 먹고 다른 사람의 나무를 연결해서 팔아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들 특징이 하나 뭐냐면은 길 가다가 무슨 나무 팝니다 해서 이렇게 걸어놓죠. 그런 현수막에서 그렇게 파시는 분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나무를 팔다 팔다 못 파시기 때문에 급매로 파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진을 찍어 놓던 그런 나무들을 이렇게 좀 모아서 이분들과 전화를 해서 소비자와 이분을 연결을 해주면서 내가 중간 마진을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역할을 또 굉장히 잘 하시더라. 자, 여섯 번째는요, 땅을 먼저 사고 나서 나무를 심는 게 아니라 나무를 먼저 공부하고 나서 그 다음에 땅을 산다는 겁니다. 사실 제 지인분이 계신데 5년 전에 샤인머스켓 농사를 하시겠다고 당시에 전화를 하셨어요. 굉장히 응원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농사를 짓겠다고 농지를 매입하시면서 당시에 굉장히 비싼 샤인머스켓도 같이 이렇게 묘목을 구입을 하셨죠. 문제는 그 매입하셨던 땅이 논농사에 짓던 땅을 구입을 하셨더라고요. 그럼 다 아시겠지만 샤인머스켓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배수입니다. 논 땅이기 때문에 배수가 어렵겠죠. 아무래도 지대가 낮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이미 그렇게 매입을 하신 상태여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수천만 원 공사비를 들여가지고 다시 메꾸셨어요. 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직까지 손해에서 좀 회복을 많이 못하고 계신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전화를 주시는 게 땅을 구하고 나서 무슨 나무를 심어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자신 있는 식물을 먼저 찾으시고 난 다음에 그에 맞는 땅을 거꾸로 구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주말에 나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내가 여기를 최소 한 번 정도는 올 수 있는가. 작물은 주인의 발걸음을 듣고 자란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무리 뭐 나무 농사가 좀 난이도가 낮은 작업이라 하더라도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농장 관리하는 작업이라든지 제초 작업이라든지 거름을 주는 작업이라든지 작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쨌든 일주일에 최소 한두 번 이상은 올 수 있는 곳인가, 그런 부분도 조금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나무는요, 사업이기 때문에 2년, 3년은 버텨라 라는 것입니다. 쌀처럼 매입을 해주는 게 아니죠, 정부에서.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땅을 이제 구입하시는 경우가 아니라면 임대비, 그리고 또 로타리를 치면서 갈아엎는 과정, 또 묘목, 또 잡초 관리, 또 거름, 그 다음에 관리비, 인건비, 식재할 때 자재들, 뭐 멀칭, 비닐이라든지 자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비용들이 발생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2년에서 3년 사이에들 많이들 포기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투자이기 때문에 2년에서 3년 정도는 내가 버틸 수 있는가, 그리고 나무가 자라서 상품이 되기까지 사이클이 빠른 작물의 경우 2년, 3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내가 버틸 수 있는가, 그런 부분도 잘 고민을 하셔야 된다. 이 나무를 돈으로 바꾸시는 분들 굉장히 사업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초기 투자 비용 발생도 처음부터 염두를 해두고 그렇게 농사를 많이 지으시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나무를 돈으로 만드는 분들이 가진 7가지 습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실 제가 못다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다음 유튜브를 통해서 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4월부터 시작되는 귀농의신 비즈니스 특강을 통해서 더 심도 있게 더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귀농의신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